월요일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해가 이제 조금씩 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뭐 아직까지 해는 쨍쨍한데 지금이 몇 시요? 네, 일곱 시쯤 됐거든요. 이제 더운 날씨가 이제 다 지나가고 어느 정도 이제 서늘해졌을 때 제 아들하고 딸하고 또 자전거 타고 이렇게 공원 왔습니다. 저희 완전 근처에 있는 공원에 왔는데 여기 또 신기한 게 저 아들 딸들이 마지막으로 여기 왔을 때 레몬 땄다 그랬잖아요. 근데 더 신기한 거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laughs> 이거 봐. 이거 다 토마토예요. 토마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가 어딨냐면 여기 수풀 뒤에 이게 다 방울토마토예요. 근데 너네들 밟았어 이렇게? 누가 이렇게 밟았어?
I think someone already noticed that tomatoes are there.
이게 다 방울토마토. 예. 다 수풀이 여기 뒤로 이렇게 와가지고 장난 아니죠? <laughs> 여기 공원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어저께부터 이제 락다운이 시작되고 그래가지고 좀 더 집을 더 안 나가게 되는 것도 있고, 제가 또 이제 백수니까 <laughs> 뭐 마땅히 할 일도 없고, 그러고 모르겠어요. 허리가 요즘에 괜히 계속 아파가지고 한 달 넘도록 계속 허리가 아프거든요. 아, 그래서 계속 누워있게 되는데 또 누워있으면 또 잠이 오잖아요. 누워서 이제 Youtube 보다가 자다가 그러니까 와, 막 오늘은 굉장히 unproductive한 날이었습니다. 진짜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요거를 게으름, 게으르다고 해야 되나? 아, 너무 게으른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면은 그래도 뭐 할 건 없어도 그래도 아침 일찍 일어나면은, 어, 자, 요번에 와가지고 요거 수확한 거 보세요. 이거 토마토. <laughs> 장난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제가 또 너무 게으른 것 같으니까 그냥 차라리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뭘 하던 안 하던, 백수니까 뭘 하던 안 하던, 일찍 자던 늦게 자던 그냥 새벽 여섯 시에 우선 눈 뜨자마자 샤워를 한번 해볼까? 내일부터 한번 그려볼 생각입니다. 어차피 제가 아침마다 뉴스를 하잖아요. 근데 뉴스 말씀드리는 거가 조금 이제 늦게 올라오는 <laughs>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늦게 일어나거든요. 백수잖아요, 제가. 백수니까 아홉 시 반 막 그때 일어나니까, 그때 일어나서 뭐 뉴스 찾아보고 또 찍고 편집해서 올리면은 뭐 열 시, 열한 시, 뭐 열두 시까지도 그냥 후딱 넘어갈 때가 많으니까, 그래도 뉴스인데 아침에 이렇게 올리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일에는 한번 일찍 일어날 수 있으면, 예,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조금이라도 어, 백수지만, 예, 그래도 좀 부지런한 백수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일 아침에는 좀 한번 일찍 일어나 볼게요. <laughs> 그리고 너무 제가 너무 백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 이제 요즘에 또 많이 올려주시고 그러니까 뭐 구독자분들도 더 많아지고, 예, 조회수도 더 많아지니까 요즘에 막 어깨춤이 막, 예, 절로 이렇게 나는데 뭐 댓글 굉장히 재밌게 맨날 잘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이은지님께서 제 댓글을 남겨주신 걸 지금 방금 읽어봤는데 제가 이제 뉴스를 읽어주는 거 하면서 좀 이, 그런 걸 느끼셨나 봐요. 제 생각을 이제 조금이라도 조금 넣어서 이제 뉴스를 하면은 아무래도 댓글에서 뭐 정치적 편향적이다 뭐 이런저런 질책하시는 댓글이 많다 보니까 제가 웬만하면은 그런 얘기를 안 하면서 뉴스를 진행하려고 하니까 이은지님께서는 그거를 캐치를 하셨나봐요. 제 마음대로 하라고 그렇게 댓글을 나, 남겨주셔서 아, 또 이렇게 또 제 친구같이 그런 고충을 또 이렇게 딱 캐치해가지고 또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제가 아, 이 유튜브라는 게 이거는 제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거고 또 누구의 구애받지 않고 뭐 어쨌든 충고는 들을 수 있는데 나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영상 만드는 사람으로서 그런 소리 들으면 좀 짜증나긴 해요. 제 유튜브 영상은 제가 알아서 만들어서 올릴게요. 여러분들이 재밌으시면은 계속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거고, 싫으시다면은 제 채널 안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는 그 누구도 강요를 하지 않아요. 그냥 저는 감사할 따름이죠. 제 영상 올리는 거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특히 요즘에 제가 <laughs> 백수가 되다 보니까 원래는 일 일 일 영상 했는데 요즘에는 일 일 이 영상 하잖아요. 요즘 들어서 뭐 조회수도 잘 나오고 뭐 구독자도 굉장히 빠르게 좀 느는 편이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러다가 정말 일자리 안 구하고 그냥 유튜브만 해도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렇게 되려면은 훨씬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쁜 상상을 하면서 <laughs> 오늘도 한번 <laughs> 카메라를 꺼내 들고 한번 이렇게 제잘제잘 걸어봅니다. 지금 저희 아들 딸이 저기서 개구리를 지금 찾고 있어요. 개구리. 여기 개구리가 있대요. 여기에 이제 좀 축축한 이제 좀 물기가 있는지 개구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아들 딸들이 지금 개구리를 찾고 있어요. 저 비닐 장갑 보이시죠? <laughs> 어이구 어이구. 지금 여기 개구리 어디 있대요. 예, 개구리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조그만 개구리 있었어?
Uh-huh. Camouflage cone.
그래?
Um, I'm gonna collect pine cones.
어디 개구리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공원을 보니까 땅이 이렇게 꺼져 있어요. 원래 여기 그라운드 레벨이 저기 위인데 여기 공원이 이렇게 땅이 꺼져 있고 이렇게 물 내려오는 거 보니까 여기는 공원 겸 혹시나 비가, 예, 폭우가 쏟아졌을 때 홍수나지 말라고 여기는 그냥 물 저장소라 그러나? 예, 그런 것도 하, 되는 것 같아요. 두 가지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캘리포니아는 아시다시피 비가 뭐 그렇게 많이 내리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가 물로 가득 찰 일은, 예, 저는 없다고 봅니다. 뭐 가끔씩, 예, 비가 뭐 말도 못하게 많이 오면은, 예, 요게 또 쓰일 수가 있겠죠. 뭐 어쨌든 그런 거 플러스 이렇게 공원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역시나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저희 집 앞마당인 양 매일, 예, 저녁에 이렇게 자전거 타고 여기 놀러 옵니다. 제 아들 딸들이 그 자전거 타는 거 굉장히 좋아가지고 여기서 막 오프로딩 타고 또 저기 힐에서 막 내려오고, 예, 굉장히 재밌어요.
아빠, take a video of me going down that steep hill over there.
어, 오케이. 예, 저기서 제 아들이 저기서 한번 또 내려온 것도 구경시켜준다고 합니다. 한번, 예, 보자고요. 얼마나 잘 타는지. 완전 비엠엑스 선수예요. 비엠엑스 선수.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엄청나게 steep하잖아요. 예, 경사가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제 아들이 여기 또 내려온다고 하네요. 어디 보자. 우와, 잘 타죠? 역시 제 아들이 또 저를 닮아가지고 이렇게 운동신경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 또 제 딸은 <laughs> 저기서 개구리를 계속 찾고 있습니다. 어저께 개구리가 있었대요. 봤다고 하니까 개구리를 계속 찾고 있는데, 와, 이씨. 이렇게 개미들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어? 아, 좀 백수가 돼가지고 요즘에 또 너무 노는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아, 이거 자괴감에 빠져든다고 해야 되나? 뭐 일할 게 없으니까 아침, 아니, 좀 무기력해졌다고 해야 되나? 신기한 게 이게 한 번 게으러지면은 계속 더 게을러지더라고요. 뒷마당이 지금 굉장히 어질러져 가지고 청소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 깜짝아!
There's a dog! That was a pit bull.
<laughs> 비뽀? 너 가지마.
And ah!
<laughs> 저기 뒤에 어느 집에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멍멍 짖어가지고, 예, 깜짝 놀랐네요. 저 아들이 그냥 비명을 질렀어요. 아, 어디까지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I thought we go up that.
너무 요즘에, 예, 게을러졌다는 거, 그리고 한번 게을러지니까 계속 게을러지고 싶다는 거, 그리고 저희 집 뒤뜰에 저 아들 딸들이 굉장히 엄, 엄청나게 어질러져 가지고 영상을 찍을 때 뒤뜰에서도 찍기가 좋은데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더러워가지고 내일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뉴스 브리핑도 빨리 하고 청소도 할 수 있으면 좀 청소도 좀 하고 그래야 되겠어요. 저 아들 딸들은 아직까지 그냥 신나게 재밌게 놀고 있어가지고 어, 아직 갈 때가 안 돼가지고 계속 이렇게 제잘제잘 한번 떠들어 봅니다. 지금 할 게 없으니까 요번 영상은 한번 요거 핸드폰으로 한번 편집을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는 갤럭시 에스 텐으로 찍고 있는 거고요. 갤럭시 에스 텐으로 한번 찍고 그러고 편집해서 한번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오늘 영상에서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 지금 한 십 분 동안 계속 영상 제가 찍은 거 편집하고 막 잘라보려고 했는데, 아, 여기 핸드폰에 살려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아시다시피 말을 할 때 버버버벅 거리지 않습니까? 예. 말을 할 때 버버벅 거리면은 말이 계속 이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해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 예, 여백 있는 거는 다 잘라가지고 잘라서 붙이거든요. 여러분들 시간이 아깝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제가 그거를 컴퓨터에서 할 때는 그래도 나름대로 쉬운데 요 핸드폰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굉장히 안 되네요. 십 분이 넘는 영상을 편집을 요렇게 조금만, 예, 핸드폰으로 한다? 아, 안 됩니다. 영상 편집은 집에 가서 한 다음에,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제 아들, 딸들은 아직도 예, 여기서 예, 여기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미끄럼틀 같이 그냥 신발 신고 이렇게 쭉 내려오거나 지저분한데 어쨌든 예, 시-, 재밌게 놀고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어, 아이고 <laughs> 저는 여기서 앉아가지고 피톤 치즈나 좀 먹-, 먹으면서 고소하진 않지만 예, 상쾌한 피톤 치즈를 먹으면서 저는 좀 이따가 갈게요. 얼마나 신나게 놀았는지 한번 보여주자, 채연아. <laughs> 앞에 봐야지. 얘도 얼마나 신나게 놀았는지 보여줘야지. Oh my God. 아우, 지저분해. 어우.
I don't care.
어, 저는 심심해가지고 지금 걷고 있는데, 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잔디 위에 흙이 파헤쳐져 있잖아요. 요거는 두더지 짓입니다. 예, 요렇게 미국에는 두더지가 많아가지고 요렇게 흙을 이렇게 많이 파, 파나요. 군데군데 잘 볼 수가 있죠. 아, 그나저나 우리 아들 딸들은 언제 가는겨? 내가 계속 가자고 해도 안 가네요. 저희 아들 딸들은 이제 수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새 학기를 이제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온라인 수업을 하는 중이고요. 아, 아침마다 선생님이 줌이나 구글 클래스 같아요. 구글 클래스 해가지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는 수업을 하고 밖에서 이제 놀자고 해가지고 지금 나온 건데 그렇게 계속 놀고 있습니다. 예. 가고 싶은데 저는 가서 이제 또 편집해서 또 올리고 싶은데 또 늦어지네요. 예, 늦어져요. 아, 그리고 또 제 가독자님 분들 중에 브라이언 님이시라고 계신데, 아, 제 또 춤을 또 그렇게 보고 싶으시다고, 어, 제가, 제가 구독자 천 명 때마다 라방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때마다 제가 춤을 추거든요. <laughs> 그때마다가 아니지. 예, 저번에 한번 춤을 아주 신나게 엄청나게 많이 췄죠. 갑자기, 어, 저번 라방 때 슈퍼챗을 막 엄청 쏴주셔가지고, 어, 막 신나가지고 막 어깨춤 추고, 네, 엉덩이 방댕이 흔드는 춤 추고, 예, 그랬었습니다. 예, 브라이언님께서 제 춤을 이렇게 보고 싶으시다 하니까, 예, 어디 보자. 어, 어. I'm dancing. 저희 아빠랑 같이 춤추자.
No.
Come on. 저희 아빠 창피해?
Yeah.
자, 이하나 춤춰봐. 제가 요 춤을 많이 췄죠? 아우. <laughs> 저 슈퍼챗 쏘실 때마다 방댕이를 흔들어 제껴. <laughs>
Papa, you're like.
방댕이를 흔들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Oh my
Let's go home. Why? 어, 저도 운동을 했습니다. <laughs> 어, 더워. 아, 가고 싶은데. 이하나, let's go home.
No way.
Why? What you wanna do?
I want a bike.
Okay.
I have armpit.
<laughs> 어이구, 제 딸 겨털 생겼어요. <laughs> 겨털 생겼어. 아이고, 제 겨털이 삐져나왔네. <laughs> 아이고, 내 겨털. <laughs> Let's go home. It's been like forty minutes now.
I'm gonna be Ninja Warrior. I found a frog.
왜? 에요.
I'm gonna go catch it.
아, 이제 해가 이제 거의 다 지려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여덟 시거든요. 막 지금 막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let's go home. Let's go home, Ian. Yeah, let's go home. I know. 예, 그러면 오늘도 예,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Bye.
내일 봐 해야지.
Never. Never.
와, 저기 노을 지는 거 보세요. 어, 굉장히 이쁘네요. 이쁘게 붉게 지금 지고 있습니다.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